남편이나 아내가 바람피우는 꿈, 그 숨겨진 의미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잠을 자다가 섬뜩한 꿈을 꾸고 잠에서 깬 적 있으신가요? 특히 사랑하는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는 꿈은 많은 분들에게 엄청난 불안감과 불쾌감을 안겨줄 텐데요. 혹시 내 남편 아내가 진짜 바람을 피우고 있나? 이게 무슨 불길한 징조지? 같은 생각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경우 배우자의 외도 꿈은 실제 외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꿈은 꿈을 꾸는 사람의 심리 상태와 현실 관계에 대한 무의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오늘은 이 불안한 꿈이 우리에게 보내는 진짜 신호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 꿈을 통해 우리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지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배우자의 외도 꿈은 주로 세 가지 주요 근원에서 비롯됩니다. 첫 번째, 관계에 대한 불안감과 불신. 이 꿈은 배우자에 대한 실제 불신이라기보다는 현재 관계의 안정성에 대한 스스로의 불안감을 나타낼 때가 많습니다. 어쩌면 우리 관계가 완벽하지 않거나 내가 배우자를 충분히 만족시키지 못할까봐 걱정하는 마음이 반영된 것일 수 있습니다. 애정 결핍이나 소통 부족으로 인하여 배우자로부터 충분한 관심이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나? 또는 혹시 내가 배우자에게 너무 소홀했던 건 아닐까? 하는 죄책감이 무의식적으로 반영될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이 배우자가 다른 곳에서 충족감을 찾을 수도 있다는 막연한 불안으로 이어지는 거죠. 자존감 저하로 인하여 자신에 대한 확신이 부족할 때 배우자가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찾아 떠날 수 있다는 무의식적인 두려움이 꿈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과거에 배신당한 경험이나 이별의 아픔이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경우 현재의 관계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반복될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꿈에 투영된 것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두 번째, 관계의 불만족과 변화에 대한 갈망. 현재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충족되지 않는 욕구가 있거나 삶의 새로운 변화나 자극을 갈망하는 마음이 외도라는 상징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감정적 거리감으로 인하여 배우자와 몸은 함께 있지만 마음은 멀어진 것 같다고 느낄 때 이런 꿈을 꾸기 쉽습니다. 서로의 생각이나 감정을 깊이 공유하지 못하고 있다는 답답함이 꿈에서 외도라는 극단적인 상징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충족되지 않는 욕구와 성적, 정서적 지지, 취미 공유 등의 관계에서 만족되지 않는 특정 욕구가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배우자가 다른 곳에서 이를 채우는 상상을 하게 되고 이것이 꿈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의 관계가 지루하거나 정체되어 있다고 느낄 때 새로운 경험이나 자극을 갈망하는 내면의 욕구가 외도라는 형태로 상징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는 실제 바람을 피우고 싶다는 의미보다 새로운 활력이 필요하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통제 불능에 대한 불안감. 배우자의 외도 꿈은 때때로 자신의 삶에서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나 예측 불가능한 변화에 대한 불안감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외부 환경의 스트레스, 직장 문제, 건강, 재정 문제 등 삶의 다른 영역에서 겪는 스트레스나 압박감이 클 때 이러한 불안감이 배우자의 외도라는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큰 사건의 형태로 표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사, 승진, 자녀의 독립 등 인생의 중대한 변화를 앞두고 있을 때 이에 대한 불안감이나 미지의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 반영되기도 합니다. 꿈 해몽의 구체적인 예시 중 당신의 꿈은 어디에 속할까요? 꿈에 나타나는 구체적인 상황, 장소, 상대방, 그리고 꿈에서 느낀 감정은 꿈의 해석을 더욱 풍부하게 만듭니다. 몇 가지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 당신의 꿈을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꿈속에서 어떤 사람과 바람을 피우는가에 따라서 틀려지는데요. 외도의 대상이 알고 있는 사람이나 친구, 친척이라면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갈등이나 불편한 감정이 반영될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가까운 친구와 바람피는 꿈을 꾸었다면 그 친구에 대한 부러움이나 심리적 열등감으로 인하여 배우자가 그 친구에게 당신보다 더 마음을 쓰는 것 같은 불안감을 느꼈을 때나 배우자가 자신보다 친구에게 더 많은 시간이나 에너지를 쏟는다는 서운함이 있을 때도 나타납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과 꿈속에서 바람을 피고 있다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새로운 감정이나 욕구가 충족되지 않아 무의식적으로 외부의 자극을 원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배우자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낯선 사람과 바람피는 꿈을 꾸었다면 이는 현재의 관계에서 느끼는 지루함이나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새로운 활력을 찾고 싶은 당신의 잠재된 욕구를 반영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현실에서 일상적인 생활의 반복으로 인하여 지루하거나 답답한 마음이 쌓여있을 때 주로 나타납니다. 집 밖에서 바람을 피운 경우는 현재 관계에서 감정적인 거리감이나 소통이 부족함을 느끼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배우자가 회사에서 직장 동료와 바람피는 꿈을 꾸었다면 배우자의 직장 생활에 대한 당신의 불안감을 나타내는데요. 배우자가 일에 너무 몰두하여 자신을 소홀히 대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혹은 배우자의 사회적 성공에 대한 당신의 압박감이나 질투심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일에만 집중하고 가정에는 소홀하다는 불만이 깔려있을 수도 있습니다. 집안에서 바람을 피운 경우에는 서로의 관계 내에서 갈등이나 문제가 내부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관계의 근본적인 문제나 감정적 단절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침실에서 바람피는 꿈을 꾸었다면 이는 당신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성적 또는 감정적 소외감을 느끼거나 두 사람 사이에 해결되지 않은 심각한 내부적인 문제가 있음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가장 사적인 공간에서 벌어지는 일인 만큼 관계의 핵심적인 부분에 대한 위기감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분노를 느꼈다면 이는 배우자에 대한 배신감이나 불만이 내면에 깊이 쌓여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실에서 해결되지 않은 갈등이나 불안이 꿈으로 드러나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외도 사실을 알고 격렬하게 화를 내는 꿈은 현실에서 배우자에게 쌓인 불만이나 서운함이 극에 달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관계의 개선을 위해 솔직한 감정 표현이 시급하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꿈속에서 바람을 피우는 배우자를 발견하고 슬픔이나 상실감을 느꼈다면 이는 자신이 배우자에게 소외되었다는 느낌이나 감정적 결핍을 느낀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상대방의 사랑이나 관심을 얻지 못한다고 생각될 때 이런 꿈을 꾸기 쉽습니다. 배우자의 외도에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꿈은 당신이 관계에서 느끼는 외로움이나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깊은 두려움을 나타냅니다. 이는 배우자의 사랑과 관심이 절실하다는 무의식적 표현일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바람피는 것 같아 초조하고 불안해하는 꿈은 실제로 배우자가 수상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나 상대방의 마음에 대한 확신이 부족할 때 나타날 수 있는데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 외도라는 형태로 표출된 것입니다. 꿈속에서 배우자가 다른 사람과 함께 있는데도 담담하거나 무표정한 꿈을 꾸었다면 이는 관계에 대한 당신의 기대가 사라졌거나 이미 마음속으로 관계를 정리하고 싶은 무의식적인 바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은 방어 기제가 나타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꿈속에서 파트너가 대놓고 바람을 피우는 경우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신뢰를 잃어버릴까봐 두려워하고 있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배우자에게 배신당할까봐 걱정하거나 상처받을까 불안해하는 심리 상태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당신 앞에서 공공연하게 다른 사람과 스킨십을 하는 꿈은 현실에서 당신이 느끼는 무시당하는 감정이나 배우자가 당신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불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배우자에게 자신의 존재가 하찮게 여겨진다고 느낄 때 나타나기 쉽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바람을 피우는 경우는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감추어진 갈등이나 문제가 있음을 나타냅니다. 드러나지 않은 감정적 문제나 소통의 부재가 있는 경우 이런 꿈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당신 몰래 이성과 연락을 주고받는 꿈을 꾸었다면 실제로 바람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배우자와의 소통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배우자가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당신의 막연한 불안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자신이 바람피우는 꿈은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새로운 자극이나 변화를 원하거나 혹은 억눌린 욕망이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오랜만에 만난 이성 친구와 바람피는 꿈을 꾸었다면 현재 관계에서 얻지 못하는 특별한 욕망이나 욕구를 그 친구가 채워줄 수 있다고 무의식적으로 느끼거나 과거의 자유로웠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배우자에게 느끼는 미안함이나 죄책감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이 꿈은 현실에서 자유로움에 대한 갈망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자신이 소홀히 하는 부분에 대한 죄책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바람피는 꿈은 주로 내면의 불안이나 의심 또는 관계에서의 갈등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반드시 실제 관계의 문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며 꿈을 꾼 사람의 개인적인 심리 상태나 삶의 변화와 깊이 관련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감정적으로 불안하거나 관계에 대한 확신이 부족할 때 이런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이런 꿈이 반복된다면 자신이나 관계에서 변화를 필요로 하고 있다는 무의식적인 신호일 수 있으니 관계의 회복이나 개인적인 성장을 위한 내면의 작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꿈을 꾸고 나서 불안감을 느낀다면 꿈의 세부적인 상황과 자신의 감정적 반응을 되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어떤 불안감이 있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하거나 감정적으로 소통을 강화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꿈에서 기억나는 다른 구체적인 장면이나 느꼈던 감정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함께 고민해 볼게요.